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하늘에 승천하시는 마지막 장면과 마지막으로 남겨진 자들에게 말씀하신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포함한 사도행전 1장의 전반부에서의 핵심 키워드는 모였다입니다. 4절에서도 사도와 함께 모였습니다. 6절에서도 그들이 모였습니다. 15절에서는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여 기도한 숫자가 120명이었다고 했습니다. 모였다는 것은 예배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매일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배의 3요소라고 있는데요. 찬양, 기도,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예배 드렸다는 것을 확대해서 말씀드리면 모일 때마다 찬양하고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모일 때마다 말씀 듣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이고 함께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초대교회의 시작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교회의 본질은 모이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말로 하루 세끼 밥 먹듯이 모이는 것이 습관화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모이지 않으면 교회로의 공동체의 존재 가치가 없어집니다. 또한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교회의 가르침을 받아 교회로 모이는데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모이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왜 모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모임에 나가려는 행동은 번듯한 교회 건물이 있어서도 아니고 목회자가 있어서도 아니고 예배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는 성도는 모이는 것을 즐겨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모이라고 말씀하시는 소리에 즉각적으로 그리고 변함없이 응답하고 순종하는 사람을 가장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모이는 것에 전력을 다하는 성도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이고, 모이는 데 전력을 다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교회 중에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치시고 양육하신 훈련 주제는 모이는 것을 당연한 습관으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임의 습관과 훈련이 이 땅의 교회들이 세워진 원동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서는 우리들의 어려운 처지와 형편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모임에 힘쓰는 것, 그것이 교회가 추구하여야 할 최고의 가치이고 성도가 추구하여야 할 최고의 삶의 가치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우리 비전교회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모든 성도가 모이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가도록 가르치고 양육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모이기에 힘썼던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을 기억하며 우리 비전교회가 나 자신 스스로도 초대교회 모임 정신 아래 모이는데 전력을 다하는 순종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약속하시기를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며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대단한 오해를 했습니다. 그것은 성령이 오신다는 것이 정치적으로 로마의 소국에서 벗어나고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오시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곧 예수님께서 종교적인 메시아가 아닌 정치적인 메시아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잘못된 희망을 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질문이 6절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질문한 글을 자세히 보시면 제자들이 생각하는 이때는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 독립되는 그런 회복에 대한 것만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제자들의 생각으로는 예수님이 얼른 이스라엘 왕이 되시기를 바라고 있었고, 그 이면에는 자신들도 왕의 옆에서 무언가 한 자리에 할 수 있을까라는 은근한 기대감과 보상 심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해서 7절, 8절의 답을 해 주셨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도 때와 시기를 언급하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때와 시기는 심판의 날, 즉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머릿속에 있는 잘못된 때에 대해서 바로잡아 주시고 너희들이 기다려야 할 때는 오직 내가 심판자로 다시 오게 될 마지막 날만을 기다리라고 깨우쳐 주십니다. 그리고 당부하시기를 너희들은 때를 구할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을 구하고 그 성령이 인도하심에 따라 내 이름을 증언하는 증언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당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마지막 권면의 말씀입니다. 7절과 8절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모였을 때 함께 구해야 할 것은 우리 자신들의 이해관계나 목적 달성을 위해 바라고 구하는 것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소망하고 바라는 것들을 깡그리 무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바라고 원해야 할 가장 최고의 기도 제목은 오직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증언하는 일에 일생의 노력을 다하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 오직 성령을 구하고 증언하는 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온전한 뜻이자 명령이자 사명입니다. 이 두 가지에 집중하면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은 물론이고 바라고 원하지 않는 것까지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고 이 두 가지 권면을 이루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절대로 잊지 말고 신앙생활에 그대로 적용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는 오직 성령을 구하고 교회 밖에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증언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을 순환적으로 이루어갈 수 있다면 예배의 성공자, 믿음의 성공자, 인생의 성공자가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전해줍니다. 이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 모두는 이 장면을 두 눈으로 똑똑하게 확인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몇 날이 못되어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오직 성령을 구하라. 그리고 증인이 되어라. 마지막 남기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감람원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한 행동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쓸 힘을 썼습니다. 이 모습이 이 시대에 살아가는 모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잊지 말고 지켜가야 할 절대적 순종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을 보고 들은 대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오직 성령을 구하고 성령 받은 대로 증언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음으로써 합심하여 기도에 힘쓰는 비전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에 가르쳐 주신 세 가지, 모이고 오직 성령을 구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는 일들이 우리 비전교회와 또 우리 가정과 또 우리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서 항상 우선이 되고 습관이 되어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여 가는 비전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모이고 성령을 구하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